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49번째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7장 말씀을 중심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산상 세 번째 설교, 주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 라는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면서 같이 은혜를 받겠습니다. 예수님의 첫 번째 설교는 팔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설교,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아라. 은밀하게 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했고, 오늘은 세 번째 설교 주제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 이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세상 법을 어기면 반드시 처벌을 받습니다. 어떤 범죄가 있어도 처벌받아야 돼요. 첫째로 교통법규에 어기면 반드시 벌금을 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절도나 이런 법을 어기는 자는 더 큰 처벌을 받게 됩니다. 벌금을 내든지 구류를 합니다. 세 번째로 살인이나 강도를 범하면 반드시 감옥을 가게 됩니다. 누구든지 말입니다. 네 번째로 이 사회에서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진 사람은 종신형, 무기징역을 받든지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세상 법이 이렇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도 반드시 예수님의 세 번째 설교, 율법을 행하는 자, 불법을 행하는 자는 떠나라. 불법을 행하는 자는 반드시 같이 살 수 없게 만든다는 겁니다. 불법이 뭐냐? 성경대로 살지 않으면 불법입니다. 영적으로나 육신적으로나 성경대로 살지 않으면 그 사람이 육신적이든지 영적이든지 불법이 됩니다. 그러면 첫째로 오늘 1절로 5절에 보니까 비판하지 말아라.
비판이 불법이라는 겁니다. 세상 변화시키는 방법이 자신의 죄와 허물을 깨달음에서 시작되는 것이지, 남의 죄와 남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이, 그것이 사람을 변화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반드시 비판은 불법이라고 말씀하면서 비판하는 사람은 불법자라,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6절 말씀 봅니까? 거룩한 것과 진주를 개에게 돼지에게 주지 말아라. 개나 돼지는 먹을 것만 주는 거지, 개에게 돼지에게 진주 보석을 주거나 거룩한 것을 주면은 시간 낭비고 그것은 정말로 아무 가치가 없다는 겁니다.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귀한 것을 개에게 돼지에게 주는 것은 시간 낭비요 불법이라는 사실입니다. 세 번째로 7절로 11절에 보니까 구하라, 찾아라, 문을 두드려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겁니다. 네, 기도하라. 그런데 죄 중에 큰 죄가 뭡니까? 기도해야 할 사람이 기도하지 않는 것이 큰 죄라는 사실을 가르쳐 줍니다. 구하지 않는 거, 찾지 않는 거, 문을 두드리지 않는 그 기도하지 않는 것이 바로 불법이라는 사실. 예? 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네 번째로 12절로 보면은 대접을 받으려면 남에게 대접을 먼저 해라. 대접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우리 이제 기독교니까 평신도들은 대접받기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기대도 안 하고요. 그러나 지도급이라는 사람, 좀 높다고 하는 사람, 직분자라는 사람들은 대접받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런데 높은 사람이나 이렇게 정말로 많이 대접받기를 좋아하는데 대접하기를 하지를 않습니다. 예, 대접을 하지 않는 것도 바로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대접을 받으려면 반드시 내가 먼저 대접할 때에 대접받을 수 있는 사람이지, 대접도 안 하고 대접받으려고 하는 사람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13절로 14절에 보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네. 대부분 사람들은 큰 길, 넓은 길을 좋아하는데 그 길은 멸망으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멸망으로 가는 길은 넓다 그랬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좁은 길, 생명길로 가는 길은 좁은 길이고 협착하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좁은 길을 가는 사람은 굉장히 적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좁은 길을 가는 길이 생명길이고 넓은 길을 가는 사람은 멸망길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을 걷지 않고 넓은 길, 아주 좋은 길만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 편안한 길, 안전한 길, 좋은 길만 걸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불법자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로 15절에 보니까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 거짓 선지자는 옛날에 지금 많지는 많아요. 옛날에 엘리야 시대 때도 엘리야는 정말로 홀로 단시로 외롭게 싸웠지만 거짓 선지자는 850명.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짓 것들이 세상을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약 세상에 정말로 말할 때 많은 사람들이 큰 문제가 뭐냐? 지금 이 말세가 돼서 제일 큰 문제가 뭐냐? 거짓 선지자가 문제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양의 탈을 쓰고 나옵니다. 내가 거짓 선지자 그런 사람 없잖아요. 나는 가장 참선지라고 양의 탈을 쓰고 나오고 천사를 가장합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요, 아주 가장을 잘합니다. 아주 굉장히 잘하는데 이 참종들은요, 이렇게 장난할 줄을 모릅니다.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진실하지만 거짓 선지자는요, 아주 쇼도 잘하고요, 아주 연기도 잘하고요, 아주 천사를 가장하고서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이 그 거짓 선지자에게 그 술수에 넘어가고 만다는 겁니다. 일곱 번째 21절로 21절 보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 하나님 나라 갈 수 없다 그랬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보세요. 자기들이 얼마나 하나님을 특허낸 사람처럼 생각하고 자기들이 최고로 하나님을 잘 섬긴다고 하지만 그들이 반드시 하나님 하나님 찾았지만, 예? 하나님 아닌 다른 걸 찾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21세기 오늘 우리가 사는 시대에 주여 주여 하는 사람은 많은데 주님의 뜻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선지자 노릇 됐다. 나는 아주 최고 높은 사람이 됐다고 선지자 노릇 됐다. 그리고 나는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내가 한 번 기도하면 그냥 벌떡벌떡 일어나. 죽은 사람 살려나. 병든 자도 고치고요. 아주 가장 아주, 예? 귀신을 쫓아낸다고 큰 소리를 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정말 그 권능을 행하는데 아주 기적과 이적을 행합니다. 예? 아주 그냥 이 세상 사람들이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마술적인 권능, 마술을 부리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사람들을 미혹하기 때문에 도무지 이런 사람들을, 예, 뭐랬습니까? 예수님은 이런 사람들은 내가 도무지 알지 못한다. 나 모른다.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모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모르는 짓을 하는 이 거짓 선지자들, 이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 이 귀신을 쫓아내는 사람들, 아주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 많은 권능을 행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정말 거짓종이라는 겁니다. 참종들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거짓종들은요, 정말 잘 꾸미고 아주 잘 연기를 하고요. 아주 그리고서 수많은 사람들을 아주 현혹하고 미혹하고 만납니다. 그리고 미혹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에게 가지고 있는 모든 재산을 강탈하고 합니다. 예? 가족을 파괴시킵니다. 집안을 파괴시킵니다. 예? 가정을 파괴시키고요. 있는 거 먹고 살 수 있는 것도 다 정말 거머리가 빨아먹듯이 다 착취해서 빨아먹는 이런 거짓것들이 이 세상에 지금 판을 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덟 번째, 25절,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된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아무리 집을 아주 잘 짓고 뭐 고대강실을 짓고 뭐 맨션을 짓고 아무리 좋은 집을 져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비가 오거나 창수가 나면 그 집은 무너지고 만다. 무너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너지는 집을 짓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고, 반드시 하나님의 오른종들 참 사람들은 뭐냐? 반석, 반석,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 위에 집을 집니다. 예수님의 안에서 집을 짓고 예수 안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온전한 집이 되는 거지, 예수님 없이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고집대로 내 수단 방법대로 집을 짓는 것은 반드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 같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런 사람들을 바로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들을 불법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이런 불법자들. 자, 그러면 이 성경 예수님이 첫째 설교, 두 번째 설교, 세 번째 설교, 이 설교 내용이 뭡니까? 예? 반드시 불법을 행하는 자는 떠나가라 그랬습니다. 떠나가라. 그러면 마태복음 7장 13절 보니까 불법을 행하는 자는 떠나가라. 떠나가라는 겁니다. 너하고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떠나라. 떠나라. 마태복음 3장 12절 보니까 쭉정이를 태워버린다. 쭉정이 태워버리고 쭉정이는 날아간다. 바람만 조금 불면 다 날아갑니다. 알곡은 절대로 날아가지 않습니다. 알곡 신자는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옵니다. 어려워도 괴로워도 힘이 들어도 하나님 앞으로 주님 앞으로지만 쭉정이는 조금만 바람 불면 날아갑니다. 그래서 쭉정이는 태워버린다. 날아간다. 날아가 버린다. 세 번째, 요한계시록 18장 2절에 보니까 바벨론, 바벨탑을 무너진다. 바벨탑, 바벨론이 무너진다는 거죠. 바벨탑. 예? 여러분 옛날에 애굽, 앗수르, 바벨론, 메데파사, 헬라, 로마, 소련 이 강대국들이 다 망했습니다. 왜 망했습니까? 바벨탑, 바벨론이 얼마나 강대국입니까? 얼마나 한 시대를 정말 한 100년 동안을 전 세계를 제패했던 이 바벨론이 하루아침에 무너질 줄이야 누가 알았습니까? 예? 하나님이 이렇게 한다. 그러니까 바벨탑, 바벨론은 무너진다. 이 세상에 아무리 좋은 탑을 많이 쌓아도 세상 것들은 다 무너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해야 됩니다. 네 번째로 요한복음 15장 5절에 보니까 열매 없는 가지를 잘라버려라. 잘라버려라. 응?
잘라버리라는 겁니다. 예? 이 하나님은 농부요 예수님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인데 열매가 없으면 잘라버린다. 무화과나무 열매가 없으니까 예수님이 저주했습니다. 그래서 무화과나무 바짝 말라버렸습니다. 바짝 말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 역사를 보면은, 예? 정말로 모든 것이, 예, 역사적으로 아무리 흥황하고 아무리 크고 유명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손을 떼면은 반드시, 예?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뭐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말씀에 불법을 행한 자는 떠나가라. 예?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에 깊이 간직하고 정말 여러분들 예수를 믿고 중생받고 거듭나고 변화가 됐습니까? 이제는 정말 불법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살면 안 된다는 것을 가슴에 깊이 명심하고 정말 하나님 뜻에 어긋나지 않도록 불법을 행하지 말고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그 계시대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산상 세 번째 설교, 불법 행하는 자들아 떠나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면서 많은 도전받고 은혜를 받고 많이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불법을 행하는 자는 떠나가야 된다는 사실, 쭉정이는 날아가야 된다는 사실, 반드시 열매 없는 가지는 잘라버린다는 사실, 그리고 어떤 사람이든지 반드시 바벨탑은 무너지다는 사실, 아무리 인간이 승승장구하고 바벨탑을 높이 높이 쌓아도 하나님이 바벨탑을 하루아침에 무너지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아버지 말씀대로만 순종하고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모든 백성들과 모든 지도자들과 모든 사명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